2024년도 제부 고성군 향우회 정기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두 분 회장님의 이취임식이 있어 더욱 뜻깊은 날입니다. 고성군 향우회를 위해 크게 공헌하신 박재복 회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재복 회장님 덕분에 향우회가 하나로 똘똘 뭉칠 수 있었습니다. 전영옥 신임 회장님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향우회 단합과 발전을 위한 회장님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제부 고성군 향우회는 다른 어느 향우회보다 회원들 간의 관계가 끈끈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애향심이 뒷받침된 덕분이겠죠. 부산에 대한 사랑도 남달라 고성군 수국 6,000포기를 동백숲에 기증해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이웃돕기 성금을 보태주시는 등 우리 시정을 위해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4년 우리 부산은 더 큰 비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은 부산의 꿈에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직접 약속하고 지원하고 있는 만큼 꼭 제정될 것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조기 개항, 북항 재개발, 한국산업은행 부산 이전 등 굵직한 사업도 순탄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이는 부산을 위한 일만은 아닙니다. 고성시에서도 이런 혜택을 나누어 가질 것입니다. 부산의 발전은 대한민국 어디서나 골고루 잘 사는 지방시대를 실현하는 일입니다. 부산의 비전이 실현될 수 있도록 고성군 향우회 여러분들이 큰 힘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정기총회와 회장 이취임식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참석하신 모든 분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